네, 안녕하세요. 저는 솔트룩스에서 linguist로 근무하고 있는 강미희 대리입니다. 오늘 만나 뵙게 돼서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오늘 여기서 나누어 볼 이야기의 주제는요, 현지화 번역의 품질을 어떻게 측정하고 관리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그렇게 긴 시간이 되지는 않을 텐데요. 조금이나마 유익한 시간이 되기를 바라면서 이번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 발표는 크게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는 현지화 산업에서 말하는 품질은 무엇인지 그 정의에 대해서 살펴볼 거고, 두 번째는 번역의 품질을 보장하기 위해서 어떠한 방법을 사용하고 있는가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번역의 최종 산출물의 품질을 확보하기까지의 그 과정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그 과정 속에서 과연 어떤 점이 가장 중요한 것인가를 결론을 내리면서 이번 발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네, 대부분의 현지화 업체에서는요, 품질을 보증하기 위해서 그들만의 방식으로 품질 평가를 실시하고 있는데요. 그런 기본적인 방법들은 다 디테일이 다를 수는 있는데 그 기본적인 틀은 다 유사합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현지화 업계의 품질 관리는 리사의 품질 보증 체계의 오류 기반 측정 방식을 기반으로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꾸 너무 <laughs> 죄송합니다. 여기서 오류 기반 측정 방식이다라고 하면 말 그대로 번역물의 품질을 평가할 때 오류를 측정을 하고요. 그 측정된 오류를 통해서 그 해당 번역물의 품질을 결정한다라는 얘기고요. 그리고 여기서 리사라는 단체 처음 들어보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Localization Industry Standards Association의 준말로 현지화 산업표준협회를 가리킵니다. 1990년도에 설립이 되었다가 2011년도까지 존속됐던 단체인데요. 그 설립 목적은 소프트웨어 현지화의 세계화 정립을 위해서 존재를 했었지만 2011년도에 사멸이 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현지화 업계는 리사가 제안하는 품질 보증 체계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먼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요. 오늘 저는 솔트룩스 입장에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릴 텐데 대부분의 업체들도 비슷한 방식과 철학을 가지고 품질 평가를 실시하고 있다라는 점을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그렇다면 현지화 산업에서 말하는 품질의 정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업계 전문가와 실무진이 막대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품질과 품질 평가라는 그 모호한 개념 때문에 상당히 콕 집어서 말을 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여기저기서 번역의 품질을 언급하고는 있지만요. 실제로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가에 논의된 적은 거의 드뭅니다.
그렇다면 왜 번역 품질을 정의하는 데 있어서 이러한 논란들이 발생을 할까요? 그 이유는 전문가들 사이에 합의된 공통된 개념 기반이 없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당사자들 간의 번역에 대한 관점이 다 다릅니다. 그리고 수학 공식처럼 A는 B다 라고 딱 떨어지게 말을 할 수 있는 분야가 절대 아니죠. 그래서 각자의 위치와 입장에 따라서 번역 품질에 대해서 기대하는 수준이 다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이 순간에도 수천 명의 감수자가 그들만의 내적 프레임워크를 바탕으로 현지화 번역의 품질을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번역의 품질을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까요? 제가 지금 설명드렸던 부분에서 눈치를 채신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품질은 고정된 절대적인 개념이 아니라 상황에 따라서 좌우되는 유연한 개념으로 이해를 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 품질을 관리하기 위해서는요, 현지화 주기 초반부터 그 품질을 계획을 하는 것이 맞으나 현지화 업체의 그 현실적인 문제상 현지화 초기 단계부터 참여하기가 참 어렵죠. 그래서 이로부터 발생하는 제한 사항들을 잘 커버를 해야 하는 것, 그게 현지화 업체에서 마주한 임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리고 현지화 업계에서의 품질이 그 개념이 절대적인 것이 아니기 때문에 경제적, 시간적, 상황적 제약에 영향을 받는다라는 점을 반드시 이해해 주셔야 됩니다. 품질을 결정하는 고려 요소들이 있는데요. 저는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고객사의 목표를 충족했느냐, 하지 못했느냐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리 해당 번역 산출물이 해당 현지화 업체의 워크플로우에 맞춰서 잘 만들어졌다 할지라도 고객사가 최종적으로 그 번역을 만족을 하지 못하면 품질이 좋다라고 할 수가 없는 만큼 고객사의 목표를 충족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요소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 외 기타 요소를 보시면 최종 사용자가 해당 번역물을 가지고 문제없이 기능을 잘 구현을 하는가, 또 번역 품질을 결정을 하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정보를 얼마나 명확하게 또는 정확하게 제공이 되고 있는가가 번역의 품질을 결정하는 요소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실제로 번역 품질을 이제 평가를 하다 보면요, 여러 가지 제약된 상황들을 많이 마주하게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여러 가지 제약 사항들을 효율적으로 잘 관리를 해야 되는 것인데요. 그 중에 대표적인 제약사항이 바로 시간적인 제약입니다. 현지화 프로젝트를 핸들링을 하다 보면요, 그 시간이 당연히 무한대로 주어지는 것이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고객의 납기일 요구를 충족시키기 위해서는 제한된 시간 내에 최상의 품질을 최선을 다해 끌어내야 하는데요. 이게 참 저도 말을 하면서 이게 쉬운 얘기가 아닌데 <laughs> 정말 너무 쉽게 얘기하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그리고 자원적인 요소들이 있는데요. 예를 들면 현지화 업체에서 실력 있는 리소스를 얼마나 많이 잘 관리하고 구성하고 있는지, 그리고 언어의 기본적인 오류들을 걸러낼 수 있는 tool QA 도구를 잘 갖추고 있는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현지화 프로젝트를 효율적으로 핸들링할 수 있는 CAT tool을 잘 갖추고 있는지, 그리고 이러한 요소들이 만들어내는 변수들을 얼마나 잘 관리하는지에 따라서 품질이 결정이 되기도 합니다. 그 기타 제약사항들을 보시면요. 무시할 수 없는 예산 혹은 재정적인 제약사항도 있을 것이고요. 또 해당 고객이 거는 품질에 대한 기대도 제약사항으로 다가올 수가 있습니다. 또한 평가 과정 내에서 살펴보시면 뭐 번역사나 감수자나 편집자가 얼마나 많은 경험이 있는가 혹은 없는가도 품질을 결정을 하게 되며, 또 번역 과정 속에서 살펴보시면 원천 텍스트의 품질 아주 중요합니다. 타겟의 품질을 결정하는 요소 중에 하나가 바로 원천 텍스트고요. 또 해당 관련 자료에 대해서도 용어집이 얼마나 잘 구성이 되었는지 또는 번역 메모리가 얼마나 잘 업데이트 되어 있는지도 해당 번역물의 품질을 결정하기도 합니다. 이렇듯 절차적, 맥락적으로 작동하는 다중적인 제약 간의 균형을 잘 이루어서 품질을 확보하는 것, 아주 중요한 현지 업체의 숙제이자 임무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번역의 최종 산출물의 품질 확보 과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앞서도 이제 설명이 되었지만 솔트룩스에서 linguist로 지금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번역 품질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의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저는 리소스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실력 있는 리소스, 당연히 번역을 잘해야 됩니다. 그런데 현지화 업계에서는 이에 더불어서 필요한 요건들이 또 있습니다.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던 CAT tool을 얼마나 잘 사용을 하고 또 새로운 CAT tool을 제안을 했을 때 얼마나 잘 수용을 하는가, 이것도 번역사의 능력이고요. 또 이런 경우는 거의 없긴 한데요. 실제로 스스로가 QA 툴을 통해서 기본적인 오류를 제거해오는 번역사들도 가끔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번역사는 당연히 업계에서 누구나도 선호하는 번역사가 되겠죠. 그런데 이러한 실력 있는 번역사는 처음부터 만들어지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업계의 담당 PM과 내부 감수자, 즉 linguist 간의 적극적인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번역사의 역량을 극대화하는 것인데요. 이렇게 번역사의 역량이 극대화되면 당연히 번역 품질에도 영향을 주게 됩니다. 이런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번역자의 성장을 이루고 또 현지화 업체의 품질도 높이면서 서로 윈윈 관계를 쌓게 하는 아주 좋은 도구가 될 수 있겠죠. 그리고 앞에서도 말씀드렸던 품질 보증 절차인데요. 번역물의 품질을 결정하기 위해서 품질 보증 절차, 즉 QA를 실시를 하게 됩니다. 이를 통해서 번역의 개시 불가 상태를 피하고 적합한 품질 수준을 확보하는 과정을 밟게 됩니다.
그리고 QC라는 절차도 있는데요. 이 QC라는 절차를 통해서 원천 텍스트 개발 단계부터 제품의 최종 전달에 이르는 전체 현지화 주기를 통해서 QC를 실시하게 되는데, 이를 통해서 이미 발생한 개시 불가 사례를 파악해서 다시는 이런 상태로 고객에게 최종적으로 전달되지 않도록 하는 그런 작업을 진행을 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사실 현지화 업체에서 QC를 실시하는데 참 많은 제약사항들이 있죠. 왜냐하면 현지화의 전체 주기 중에 원천 텍스트에 대한 번역 작업이라는 아주 부분적인 작업만을 담당을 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CAT tool 내에서 세그먼트별로 쪼개진 텍스트를 처리를 하고 있고요. 실제로 해당 텍스트가 전체적인 관점에서 어떻게 작동을 하고 어떻게 사용이 되는가를 일일이 확인하기가 참 어려운 부분이 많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QC를 실시하지 못한다는 상황 때문에 그런 제약사항들을 관리하지 않으면 당연히 안 되겠죠. 이때 또 중요한 것이 바로 커뮤니케이션인데요. 당연히 이때 커뮤니케이션은 클라이언트와 함께 이루어져야 될 것입니다. 이 커뮤니케이션은 query sheet라는 도구로 사용이 되는데요. query sheet를 적극적으로 전달을 하면서 고객사에게 나는 이러한 의문사항을 가지고 있고 이렇게 열심히 품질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어 라고 계속 알려주는 작업 아주 중요하죠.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것을 살펴보시면 번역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번역의 품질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현지화 업체와 리소스의 역할이 절대적으로 중요하구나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고객의 역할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보통 고객은요, 목표 locale의 언어, 문화, 관습, 법적 요건에 익숙하지 않다라는 이유로요, 번역 회사에서 필요한 기준이나 요건, 사양 등을 제공하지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고요. 아주 운이 좋으면 용어부터 세부 지침까지 잘 세팅해서 프로젝트를 의뢰하는 고객사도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은 이러한 지침을 제공하지 못하고 있죠. 이럴 때 등장하는 것이 바로 현지화 담당자입니다. 즉 PM이 자기가 관리하고 있는 클라이언트별로 해당 번역에 대한 지침들을 잘 구성을 하고 일관적인 번역 품질을 뽑아내기 위해서 그 지침을 리소스에게 전달하고 적극적으로 관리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고객에게는요, 이러한 품질에 대한 현실적인 기대 수준을 반드시 주지시켜줘야 되는데요. 보통 클라이언트가 현지화 업체에서 알아서 잘 번역을 해줄 것이라고 믿습니다. 아주 꿈 같은 <laughs> 이야기인데요. 보통 클라이언트 측에서 적극적으로 잘 관리된 자료들을 제공을 하지 못하면 현지 업체에서도 어느 정도의 수준까지 품질을 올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 기대 수준을 반드시 알려줘야 되고, 이제 기대되는 번역 품질의 그 서로 간의 그 수준을 합의를 보아야 하는 작업이 꼭 필요합니다.
번역의 품질 보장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의 현지화 업계는 리사의 QA 체계를 따르고 있고요. 또 품질 측정법은 언어, 포맷, 정확성 등의 오류 유형을 설정을 해서 그 심각성은 심각, 경미, 추천으로 나눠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linguist는 벌점을 합산한 총점의 하한선을 설정을 해서요. 그 하한선 이하로 내려가면 해당 번역을 게시 불가로 간주하게 됩니다. 그리고 품질 기준선은 프로젝트나 회사 단위로 설정이 되면서 또 요구 품질에 따라서 그 기준선을 자유롭게 조정할 수 있고요. 또 따라서 품질은 절대적이라기보다 상대적인 개념이라는 거 이제는 이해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기준선은 심각이나 경미의 총 개수로 설정이 되고요. 대개 심각한 오류는 허용되지 않습니다. 이에 동시에 linguist는 향후 오류를 줄이기 위해서 번역사에게 피드백을 제공을 하거나 또는 부적절성이 파악이 될 때 코멘트를 통해서 해법을 제안하고 있기도 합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릴 것은 기본적인 언어 오류를 제거하는 tool QA 도구를 살펴보실 텐데요. 저희 솔트룩스에서는 QA Distiller라는 도구와 Xbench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것은 QA Distiller인데요. 사실 솔트룩스는 QA Distiller는 거의 사용하지 않고 Xbench를 사용을 하고 있으나 특정 고객사가 요구하는 이제 tool이기 때문에 사용을 하고 있어요. 제가 가지고 온 사례는 용어집 사례인데 terminology에 이제 용어집으로 구축된 한국어 용어가 해당 번역에 나타나 있지 않다라는 것을 오류로 제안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용어집 관리에도 아주 용이합니다. 이것은 아까랑 좀 비슷하긴 하죠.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Xbench인데요. 다양한 오류들을 잡아내고 있는데 그 중에 제가 가지고 온 것은 소스 텍스트에서의 이제 일관성이 맞지 않았을 때 잡힌 오류를 가지고 왔는데요. 이것뿐만이 아니라 타겟에서 일관성이 잡히지 않는다거나 혹은 뭐 대소문자에 관련된 오류들, 기타 기본적인 오류들을 잡아내고 있고요. 보통 소스에서의 일관성 문제는 오류로 잡히지 않는 경우가 많은데 이를 통해서 타겟 번역에서 퍼지가 잘 업데이트가 되지 않았는지도 잡아낼 수 있는 아주 유용한 도구고요. 또 이렇게 숫자 오류 등을 통해서 날짜는 거의 보통 오류가 아닐 확률이 높지만 기본적인 오류들, 숫자 오류들을 이 QA Xbench를 통해서 잡아내고 있습니다. 이 도구가 왜 중요하냐면요. Linguist에게, 즉 리뷰어에게 해당 번역물이 전달이 될 때 기본적인 오류사항들을 다 제거한 상태에서 전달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 linguist는 쓸데없이 필요하지 않은 에너지를 다 소모하는 것이 아니라 언어적인 관점으로 더 깊게 해당 번역물의 품질을 확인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게 되는 것이죠. 이것은 실제로 저희가 실시한 번역사 평가인데요. 해당 번역물의 오류를 소스, 타겟, corrected version, 그리고 코멘트로 이렇게 나눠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일부러 좀 심각한 사례를 들고 왔는데요. 예를 들면 첫 번째 보시면 의아해 합니다.
그냥 할게요. <laughs> 의아해합니다. 이 부분 뒤에 마침표가 없는데요. 이러한 마침표가 없는 오류라던가 끝에서 세 번째 줄에 보시면 빨간색 글씨로 답변하러 노력하는 경우에서 오타가 있죠. 이런 오타도 아주 심각한 오류로 설정을 하고 허용하지 않고 있고요. 그 기타 사항으로 끝에서 두 번째 줄 보시면 경험치와 반드시 접촉하고 있어야 된다. 이 번역, 오역은 아니지만 원문 대비 봤을 때 굉장히 어색하고 한국어로 봐도 무슨 말인지 모르는 이런 가독성이 떨어지는 분야들도 다 오류로 잡고 있고요. 또 그 외에 해당 용어를 일관되게 적용을 하고 있는지, 예를 들어서 두 번째 줄에 audience를 이 해당 번역사가 대상 혹은 참석자 두 가지 용어로 선택을 해서 혼용되어 계속 사용을 하고 있는 점도 일관성 오류로 잡고 있고, 또 마지막으로 마지막 줄에 얼리라는 이 영어 부분을 번역사가 이지로 잘못 번역을 해서 쉽게라고 번역을 했던 그런 사례들이 있었습니다. 실제로 이 번역사는 해당 번역에서의 이제 다른 프로젝트에 모두 이제 페일이 되면서 이제 제거가 된 <laughs> 상태고요. 앞으로도 이 번역사님은 거의 가용할 일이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저희 솔트룩스에서는 번역물을 평가할 때 부정확한 해석을 하지 않았는지, 혹은 주요 내용을 누락하거나 혹은 없는 내용을 첨언하진 않았는지, 오타는 없는지, 띄어쓰기는 잘 되어 있는지, 혹은 가독성이 너무 떨어지지는 않는지, 용어가 일관되게 적용되었는지, 용어집이 적용이 되지 않았는지, 그리고 레퍼런스를 잘 참조했는지 등의 관점에 따라서 번역물을 평가하고 있습니다. 해당 사례는 번역사의 실수라고 보기는 참 어려운데요. 이 번역에서의 문제는 바로 저 원문에서 chemicals 다음에 3라는 숫자가 왜 저기에 들어와 있는가에서 저는 의문점을 가졌는데요. 이게 지금 원문이거든요. 이 숫자 3이 CET tool로 이제 구성이 되면서 잘못 구성되면서 이 항목에 wash with chemicals 다음에 3가 바로 뒤로 붙어버린 오류였어요. 그러니까 구성이 잘못된 거죠. 근데 번역사 같은 경우는 시간과의 싸움이기 때문에 되게 친절하게 원문을 확인하려 들지 않아요. 그래서 이러한 동일한 오류에 대해서 번역사가 먼저 의심을 하고 적극적으로 원문을 참조할 수 있도록 유도하는 것, 그것도 linguist의 역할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은 번역사의 오류로 보진 않지만 당연히 피드백으로 제공을 하면서 이렇게 번역사를 트레이닝하고 같이 성장해 나가는 과정을 밟게 됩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번역사가 새로운 툴을 받아들였을 때 용어집을 잘못 설정한 사례인데요. 아무래도 툴이 너무 이제 본인이 봐도 너무 어색하니까 용어집을 세팅을 해야 되는 걸 깜빡하고 세팅하지 않아서 용어집을 제대로 적용하지 않은 사례였습니다. 이런 경우도 해당 툴을 잘 사용할 수 있도록 피드백을 통해서 트레이닝을 하고 다음 번역에서 되게 잘 적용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트레이닝을 거치게 됩니다. <clears throat> 마지막으로 고객사 커뮤니케이션도 아주 중요한데요. 보통 고객사가 아무런 자료를 제공하지 않는다라고 해서 손을 떼고 있으면 안 됩니다. 적극적으로 용어집을 요구하시고요. 또 정확한 레퍼런스가 있는지 요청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스타일 가이드는 없을 확률이 굉장히 높지만 스타일 가이드도 반드시 요청해야 되고요. 이 네 번째 부분 저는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는데요. 부정확한 원천 텍스트는 반드시 문의를 해주셔야 됩니다. 보통 어떤 업체 같은 경우는 원천 텍스트의 오류를 본인들의 영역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잘못 제공이 됐든 혹은 의심이 가든 그냥 그대로 번역을 해버립니다. 에너지가 너무 소모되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되면 당연히 타겟의 품질이 좋을 리가 없으니까 반드시 query sheet를 작성을 해서 고객사에게 해당 원천 텍스트가 올바른가요? 라고 반드시 알려주어야 되고요. 이 과정을 통해서 고객사도 자신들의 원천 텍스트의 품질 수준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또 더 나아가서 해당 현지화 업체와 고객사 간의 신뢰를 쌓게 되는데도 아주 중요한 과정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그 기타 외에 참고 가능한 자료가 있는지 문의를 해주셔야 됩니다. 보통 현지화 프로젝트가 진행이 되다 보면 한 가지 언어가 아니라 다국어로 진행이 되는데요. 보통 한국어에서 아무런 의문사항이 없다 할지라도 다국어 query 답변 시트를 제공을 받아서 다른 언어에서는 어떤 의문사항이 있었고 또 그 의문사항에서 어떠한 답변이 달려있는지를 확인을 하면 내가 의심하지 못했던 부분에 대해서도 품질을 올릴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받아들이게 되는 것이죠. 네, 오늘 제가 이 시간에 계속적으로 강조드렸던 것 바로 커뮤니케이션입니다. 고객사와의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신뢰도 쌓고 품질을 올리기 위한 노력을 계속 알려주는 것도 중요하고 또 리소스와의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서로 같이 성장하고 품질도 올리는 과정 아주 중요하다라고 제가 결론을 내리면서 이번 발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